냠냠.
트위치 때 존나 잘했는데? 아니 그때는 오히려 망가졌을 때야 그게. 얘 근데 팀원들 다 산 건 산 거야? 아니 근데 얘 막 얘, 얘, 얘 뭐야 얘 프렌즈 뭐야? 팀원 다 밴달인데? 얘 뭐야 이건? 예? 제트가 던지는데 D 이, 삼선들이 다 해주고 있네.
따분한 고지식한 그런 사고방식 say 솔직한 마음만 너를 속이진 마. You and me 다른 꿈을 그릴 뿐이지. But you and me keep believing. I live my life 이제는 틀에 맞춰진 규칙 깨버려 뻔한 네 사고방식. I live my life 이제부터가 시작이야. 내가
친구들 다 아끼는데 또 사고.
Keep live my life. 새롭게 live my life. Oh, 힘차게 live my life. 외쳐봐 live my life. Keep 빛나는 night better idea. 자신 있는 표정 lightly 움직이는 변화 내 길은 루틴 그래도 다른 시작이야. You and me 다른 꿈을 꾸는 듯했지. But you and me keep believing. I live my life 이제는 틀에 맞춰진 규칙 깨버려 뻔한 네 사고방식. I live my life 이제부터가 시작이야. 내가 선택한 삶의 주인공은 나. Keep live my life. 힘들어도 새롭게 나에게 찾아오는 소중한 Don't give up 자신을 믿어. 외쳐봐 live my life. 시간은 멈출 수 없잖아. Life's too short, no more. I don't care. 구속하지 말아줘. 인생의 정답.
필요는 없어. You know best. You just live your life. 나답게는 살 거야. I live my life 이제는 두렵지 않아. 주저하지 마. Life is like a miracle. I live my life
초월이 잘하냐고? 아 뭐. 아 그 옛날에 옛날에 나는 그냥 총을 잘 쐈다니까? 솔직히 게임 이해도는 낮아. 총은 존나 잘 쐈다니까? 응? 아 초월 그때랑 지금? 지금이 훨씬 잘하는 것 같은데 난? 왜냐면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그 아시아 섭 초월 애들이, 아 아니다 씨발 똑같아. 둘 다 병신이야. 둘 다 병신인 것 같아. 내가 한창 할 때도 병신이었고 지금도 병신이야. 둘 다 병신인 것 같아. 초월은. 불멸은 잘해. 불멸부터는 이제 좀 physical도 좋고 게임 이해도도 높고 그냥 그 아이언부터 초월까지가 한 tier예요. 그런 애들이 불멸 올라오면 대부분 팀운이 좋은 유형. 불멸부터는 좀 잘해. 빰빠라빰빰 베이스.